I wanna give you what you want. Give you what you want.
여러분 안녕, 언니의 호텔 이렌이에요. 신세계 조선호텔과 메리어트 그룹이 손을 잡았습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두 개의 호텔 그룹이 만나서 라이프 스타일의 호텔 그래비티판교 서울 오토그래프 컬렉션이 오픈을 했는데요. 2020년 12월 30일에 오픈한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입니다. 정말 내로라 하는 두 개의 호텔 그룹이 만나서 얼마나 근사한 호텔이 지어졌는지 언니의 솔직 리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et's go! 1층 로비에서 체크인을 하고요. 저는 1시간 일찍 도착했는데도 별도 추가 비용 없이 얼리 체크인을 도와주셨어요. 저는 15층 비즈니스 디럭스 킹룸에 배정받았습니다. 디럭스 킹룸이 그래비티 판교의 가장 기본적인 룸 형태인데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비즈니스 호텔의 상위 호환 버전 그 정도? 비즈니스 호텔의 대명사인 신라스테이보다 더 넓고 컬러풀한 느낌이에요. 또 비즈니스 호텔이라서 그런지 일하기도 편하게끔 요소 요소들을 신경 쓴 것 같고요. 자, 먼저 입실하시게 되면 침대보다는 이렇게 deep orange 컬러의 L자형 소파가 눈에 먼저 들어오실 거예요. 이렇게 팝한 컬러를 사용해서 비즈니스 호텔이지만 캐주얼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이 소파 밑에 보시면 콘센트가 또 숨어 있어요. 소파랑 업무용 데스크를 하나로 합쳐놔서 그런 것 같은데 콘센트가 또 여기저기 있으면 객실 디자인을 해치기 마련인데 이렇게 똑똑하게 소파 아래에 숨겨놨네요. 약간 카페에서 일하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TV는 침대 맞은편에 있고 넷플릭스랑 유튜브도 볼 수 있어요. 굳이 미러링 안 하셔도 리모컨에 이렇게 넷플릭스 버튼도 있거든요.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하셔서 객실에서도 넷플릭스와 유튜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언니의 호텔도 유튜브로 객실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객실 view는 판교의 city view예요. 저는 체크인할 때 한 번 더 객실 view를 체크를 했는데 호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할 때 요청사항에 판교는 아직 공사 중인 곳이 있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판교 city view 객실로 배정해달라고 기재는 했는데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체크인할 때 요청을 했습니다. view가 호캉스의 필수 요소는 아니지만 기왕 비싼 돈 내고 쉬러 온 거 좋은 객실, 좋은 view에서 정말 즐겁게 호캉스 하시길 바래요. 물은 무료 생수 2병과 산펠레그리노 탄산수 2병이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트와이닝 티와 캡슐 커피도 각각 2개씩 제공이 됩니다. 서랍을 여시면 와인잔, 머그잔, 유리컵과 얼음을 담을 수 있는 바스켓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되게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무료생수 2병이 냉장고에 없고 실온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차가운 물이 먹고 싶어서 냉장고에 물 2병을 넣으려고 보니까 절대 세워서는 넣을 수 없는 정말 미니미니한 냉장고가 있었다는 거죠. 이거 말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제가 물 2병을 더 냉장고에 넣을 수 있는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미리서 준비가 돼 있는 산펠레그리노 탄산수를 냉장고 문 쪽으로 넣어두시고 선반 위쪽으로 생수 한 병을 뉘어서 두시고 그 밑으로 생수를 한 병 더 뉘어서 문을 빠르게 닫아주시면 냉장고 문이 닫힙니다. <laughs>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이제 화장실을 살펴봅시다. 화장실은 용도별로 공간이 다 나뉘어져 있어요. 세면대와 그 뒤로는 샤워부스가 있고 욕조는 따로 없습니다. 어메니티는 다회용 디스펜서에 제공이 되고요. 여러분, 이쯤 되면 아시겠죠? 다회용 디스펜서가 제공이 된다. 환경 친화적인 호텔이다. 칫솔은 과연 있을까요? 칫솔 없습니다. 여러분, 칫솔 챙기세요. 칫솔 제발! 혹시나 실수로 칫솔을 못 챙겼다 하시는 분들은 일회용 칫솔, 치약, 면도기, 면도크림 내선번호 0번으로 요청 주시면 친절하게 객실까지 가져다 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따로 비용 발생이 안 되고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거니까 필요하시면 내선번호 0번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변기는 객실 입구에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왼쪽에 있습니다. 처음에 화장실에 들어가 보고는 아니 변기는 어딨어 하고 당황했는데 이렇게 숨어있네요. 세면대 옆에 옷장, 그 밑에는 금고와 슬리퍼, 런드리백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슬리퍼가 폭신폭신하니 아주 감촉이 좋습니다. 여기 그래비티 판교 호텔은 비즈니스 호텔 치고는 다양한 부대시설과 총 3개의 식음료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몬드리안 호텔 이후로 회원권을 끊고 싶은 호텔 헬스장이 나타났습니다. 넓고 쾌적함은 물론이고요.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서는 못 봤던 신기한 기구들과 소독물들도 있어서 기구 탐구한다고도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테크노짐 기구로 풀 세팅이 되어 있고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센터 곳곳에 손소독제랑 기구 사용 전후로 닦을 수 있는 소독 티슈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라 GX룸도 있고요. 여기선 다양한 액티비티랑 스피닝도 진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코로나 시국으로 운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수영장 있는 호텔 진짜 오랜만이죠? 규모는 작지만 유아풀과 성인풀이 나뉘어져 있고 따뜻한 온수풀이라서 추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운과 수건도 군데군데 넉넉히 있고 썬베드도 한 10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두울 때 가서 그런지 뭔가 더 분위기 있는 것 같았어요.
수영장은 수질 정비를 하루에 4번이나 한다고 해요. 이 부분 때문에 안심하고 이용을 했고요. 수영장과 이어진 사우나, 샤워실, 라커룸도 굉장히 쾌적하고요. 아니, 사우나 파우더룸에 다이슨이 웬 말입니까? 정부 지침으로 사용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좋은 파우더룸, 놀랄 노자네요. 이 외에도 운동 중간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runners stage, 그리고 간단히 세탁을 할 수 있는 세탁실 wash and go laundry room도 있고요. 추가 비용을 지불한다면 익스프레스 세탁 서비스도 제공한다고 하네요. 식음료점은 총 3개예요. 호무랑이라는 모던 일식 레스토랑은 호텔 최고층에 위치해 있어서 판교의 city view를 보면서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저는 호텔 바로 옆에 있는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실제로 이 호텔 투숙객분들이 백화점 푸드코트에서 음식을 사서 객실에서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백화점 푸드코트 쇼핑백을 들고 계신 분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룸서비스도 좀 비싸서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3개의 식음료점 중에서 2개, 뷔페인 앤디쉬와 1층에 라운지 and 바로 운영되고 있는 제로비티를 이용을 해봤어요. 앤디쉬에서는 조식을 먹었는데 조식 퀄리티는 정말 좋은 편입니다. 일단 맛있고요. 맛있습니다. <laughs> 무슨 평이 이래? <laughs> 사실 종류가 많진 않아요. 그런데 한식, 중식, 양식, 그릴, 베이커리 이렇게 나눠져 있고 맛이 다 평균적으로 상타칩니다. 조식을 너무 헤비하게 먹으면 부대끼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라이트하게 먹는 편인데 샐러드도 종류별로 좀 많은 편이고 베이커리 쪽도 훌륭했습니다. 다만 음식 세팅을 진짜 조금씩 해놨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람이 붐빌 시간에 가면 먹고 싶은 걸 바로 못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로비티는 오전엔 카페, 점심부터는 식사가 가능하고요. 저녁에는 라운지 바로도 운영이 됩니다. 저는 저녁 8시쯤에 가서 피치 퓨레가 들어간 샴페인 델리니를 마셨는데 이거 달달하고 향도 좋아서 여자분들이 드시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저녁을 먹고 가서 안주는 따로 안 시키고 같이 나온 스낵과 함께 샴페인을 마셨습니다. 제로비티도 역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 보통 칵테일 하우스 와인 한 잔에 19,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안주는 30,000원 이상이고요. 자, 이제 총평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가격. 일요일 입실 주중이죠. 저는 주중 기준 17만원대에 예약을 하고 입실을 했는데요. 사실 이 호텔 가성비 호텔은 전혀 아닙니다. 비슷한 급의 신라스테이는 주중에 10만원도 안 하는 지점이 있잖아요. 뭐 다양한 부대시설이 있다지만 17만원은 저한테는 조금 비싸게 느껴졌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보통 호텔 예약하실 때 예약 사이트 많이 이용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호텔 공식 홈페이지가 조금 더 저렴해요. 이 부분 모르셨죠? 여기 그래비티 판교를 예약할 때도 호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을 하니까 다른 예약 사이트보다 10,000원 정도 더 저렴했습니다. 익숙하진 않으시겠지만 앞으로 호캉스 하실 경우에는 호텔 공식 홈페이지도 한번 가격 체크해주세요. 포토스팟은 라운지 제로비티가 아주 으뜸입니다. 낮보다는 밤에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바 자리가 조명에 비친 와인병들도 예쁘고 가구들 색감도 예뻐가지고 사진이 아주 잘 나오더라고요. 헬스장은 100점 드립니다. 규모와 시설도 물론이지만 호텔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도록 곳곳에 손소독 티슈와 소독제를 비치한 센스가 저는 정말 좋았어요. view는 판교 테크노밸리 view고요. 개인적으로 헬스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회원권이 얼마냐 또 물어봤는데 기본적으로 300만 원, 그리고 프리미엄 회원권은 500만 원이라고 해요. 확실히 이 호텔 <laughs> 가성비 호텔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차. 여러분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자, 주차 한 대까지는 무료로 등록을 해줍니다. 그런데 객실당 2대, 한 대를 더 추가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부터는 1일 주차 요금이 6만 원입니다. 6,000원이 아니라 6만 원이에요. 세상에 마상에. 투숙객은 50% 할인해준다고 해도 3만 원이거든요. 세상에 이거 말 된다고 생각하세요? 응? 그래서 여기 호텔에 2대 이상 주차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호텔 바로 옆에 판교 공영주차장 있거든요. 거기는 1주차가 6,000원이에요. 호텔 주차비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가격이니까 혹시라도 2대 가지고 오신 분들은 호텔 말고 옆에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그래비티 호텔은 다른 호텔에서는 정말 당연하게 되던 것들이 안 돼서 좀 당황스러웠던 상황들이 있었어요. 먼저 앞서 말씀드렸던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차요금과 그리고 객실에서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더라고요. 뭐 제가 있었던 객실에서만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신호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해외여행 와가지고 와이파이를 끌어다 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기 2021년 대한민국 판교인데 말이죠. 그리고 정말 미니미니했던 냉장고 물 4병이 안 들어갑니다. 네? 이건 좀 황당했어요. 하지만 여기 그래비티 호텔은 각 담당 직원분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친절하세요. 그래서 서비스를 받을 때마다 굉장히 기분 좋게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각 층 22호 앞에 얼음 정수기가 있는데 제가 투숙한 15층 정수기가 고장이 나서 말씀드렸더니 굉장히 죄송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직접 객실로 가져다 주셨습니다.
위치는 신분당선 판교역에서 도보 5분 거리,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도보 2분 거리입니다. 접근성은 진짜 최고인 것 같네요. 이 언니가 그래비티 호텔을 이용해본 결과 서비스는 5성급, 시설은 비즈니스 호텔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엥? 하는 순간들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을 직원분들의 친절한 서비스로 다 잘 커버가 되었던 그런 기분 좋았던 투숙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여기 진짜 꼭 와보세요. 언니가 강추합니다! 라는 호텔은 아니에요. 가성비가 좀 구리거든요. 왜 서울에도 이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비슷한 급으로 이용할 수 있는 호텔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판교에 비즈니스 출장자 방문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현대백화점이 있어서 몰캉스를 같이 즐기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좀 안성맞춤인 그런 호텔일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